네, 휴쌤입니다. 자, 오늘은 미래엔 자, 116강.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문제에서 이랬습니다. 자, 다음 밑줄 지문에 알맞는 거. 자, 갑시다. 기둥의 겉넓이는 여기 곱하기 2 돼 있네. 자, 밑넓이를 자, 구한 다음에 곱하기 2하고 거기다가 옆넓이 더해주면 되죠. 그 다음에 뿔의 겉넓이는요. 자, 밑넓이에다가 자, 옆넓이 더해주면 되는 거 아니니? 자, 한번 겉넓이 구해봅시다. 자, 보시면 이 아저씨 놓고 보면 요렇게 지금 우리 사각기둥인데 사다리꼴이죠. 자, 그럼 이 아저씨 선생님 빨간색으로 표시한 이 부분 몇 개 나옵니까? 두 개 나오죠. 그럼 3 더하기 6에다가 자, 윗변 아랫변을 이렇게 본 거죠. 그럼 높이가 4가 될 거 아니야. 그치? 거기다가 뭐 해줘? 2분의 1 해주고 이 건너편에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럼 곱하기 2죠. 자, 여기다가 옆면도 할 거야. 자, 옆면은 따로 계산하지 말고, 자, 이 아저씨를 높이로 봤을 때 9, 여기 보면은 3, 여기가 면이 옆에 옆면이 4개 나올 거 아니야. 그치? 그게 3, 5, 6, 4로 연결이 되는 거지. 그러면 18, 자, 8, 18에다가 9 곱해서 더해주면 되죠. 됐어요? 그럼 뭐가 나온다? 겉넓이가 나오더라. 자, 그러면 198이고요. 단위는 센치였고, 자, 넓이는 제곱 단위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친구 펼치면요. 자, 너무 유명한 문제죠. 옆면 나오고요. 자, 밑면 두 개가 이렇게 원이 달라붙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자, 반지름 5짜리 어떻게 됩니까? 파이 r 제곱 10파이 이렇게 되죠. 아, 왜 10파이야? 선생님 여기 이거 생각하고 있어. 5, 25파이. 그게 몇 개? 두 개죠. 그 다음에 이 둘레가 요 길이랑 같잖아. 그러면은 얼마가 돼요? 요 아저씨 10파이 이렇게 되고요. 여기가 10이잖아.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돼요? 100파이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네 둘이 더하면 어떻게 돼요? 150파이 되고요. 단위는 이렇게 되겠죠. 자, 2번입니다. 오른쪽 직사각형을 L을 기준으로 해서 회전시켰대요. 자, 그랬더니 겉넓이가 60파이가 됐답니다. 그럼 이렇게 원기둥이 이렇게 나오겠죠. 펼치면 자, 위에서 했던 것처럼 이렇게 되고요. 자, 밑면이 두 개가 이렇게 달라붙겠죠. 자, 반지름 3짜리입니다. 파이 r 제곱 9파이. 그럼 얘도 9파이. 그 다음 여기는 높이 h. 그럼 이 둘레가 자, 2파이 r이니까 6파이 이렇게 되잖아. 반지름 3이다. 그럼 18파이에 <clears throat> 자, 이 둘이 곱한 자, 6h 파이를 했더니만 60파이가 됐대요. 됐어요? 그럼 이 친구 넘어가면 자, 여기서 18 빼면 42가 됩니까? 됐어요? 42파이가 6h 파이 이렇게 되잖아. 그럼 9보다 6, 7에 42가 돼주겠죠. 됐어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 답은 7 이렇게 되겠죠. 7cm 이렇게 얘기해 주면 되겠죠.
다음 이번에는 뿔의 겉넓이입니다. 뿔의 겉넓이. 자, 이 친구 펼치면 요렇게 생겨먹고요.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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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나오겠죠. 그럼 결론은 자, 밑넓이 9981이고요. 자, 이 삼각형 몇 개 나오는 거야? 4개가 나오겠죠. 그럼 이 친구 9고요. 높이가 14래요. 81에다가 자, 우리 밑변 9, 높이 14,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그런 게 몇 개 나와? 4개 나오는 거잖아. 됐어요? 그래놓고 요거를 쪼르륵 더해 주시면 답이 되겠네요. 됐어요? 자, 계산해 주시면 자, 333. 자, 넓이니까 제곱센치. 그 다음 이 친구 자, 원뿔입니다. 펼치면 자, 요렇게 되겠죠. 자, 여기 10이고요. 자, 여기 요렇게 됐을 때 요 아저씨가 반지름 옵니다. 자, 그럼 이 둘레는 얼마예요? 10파이고요. 이 친구의 넓이는 5, 5, 25파이에 자, 우리 부채꼴 넓이 중에 넓이 공식 중에 2분의 1 RL이라는 공식이 있죠. 자, 이 부채꼴의 반지름 10이고요. 호의 길이 10이잖아. 그럼 여기다가 2분의 1 10 곱하기 10파이 이렇게 해줘도 답은 똑같이 나오게 되겠네. 무슨 말인지 되죠? 자, 그래서 이 아저씨 계산해 주시면 75파이 이렇게 됩니다. 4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전개도로 만들 수 있는 원뿔의 겉넓이를 구하는 풀이 과정을 한번 구해보세요. 이랬습니다. <laughs> 자, 시험에 많이 나오는 문제고요. 자, 여기가 R 이렇게 됐을 때, 자, 겉넓이 구하는 과정인데요. 이거를 구하기 위해서 이 호의 길이가 필요하죠. 자, 그러면 이 아저씨가 이런 원의 부채꼴이라고 생각하면, 자, 이 호의 길이입니다. 자, 2파이 R, 42파이에 얘들아, 자, 360도 중에 120도가 차지하는 건 3분의 1이잖아. 됐어요? 자, 그럼 이 아저씨 14파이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여기가 14파이가 나왔어요. 이 길이가. 그럼 2파이 r이니까, 자, 이 아저씨가 7이란 얘기죠. 그럼 끝났네. 자, 이 넓이 얼마 돼? 77에 49파이. 거기다 우리 위에서 아까 전에 공식이 있었어. 2분의 1 RL이라는 공식이 있잖아. 21 곱하기 14파이. 다 구해놓고서 왜 또 다른 걸 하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 됐어요? 자, 그래서 이 아저씨 최종적으로 196파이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으로 갑니다. 자, 우리 116강은 하나 더 있어요. 뒤로 가서 이제 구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보시면 자, 반지름 R인 구의 부피입니다. 그럼 어떻게 돼? 이 아저씨는 3분의 4파이 R 3승 이렇게 되죠. 구의 겉넓이는 4파이 R 제곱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구 모양의 풋살공의 부피를 한번 구해보래. 지금 여기 반지름 얼마라고 돼 있는 거야? 10이라고 돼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럼 이 아저씨는 3분의 4파이 10의 3승, 10의 3승이 1000이에요. 그러면 3분의 4000 파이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갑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돼 있는 모양의 휴지통의 부피 구하래. 그럼 이 아래통은 원기둥이고 이거는 뭐라고 합니까? 이 윗부분은 반구라고 하면 되지. 부피 구하고 있어요. 자, 그럼 이 아저씨는 반지름 6짜리 원기둥입니다. 그러면은 파이 r 제곱 36파이에 높이 곱해주면 되죠. 거기다가 반지름 6짜리 3분의 4 파이 6의 3승 그거의 절반을 가지고 오면 되겠죠. 됐어요. 그럼 계산해 주시면 576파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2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평면 도형을 직선 L을 기준으로 해서 1회전 회전시키면요. 자, 이 위에 이렇게 생겨먹은 반구가 나올 거고요. 이 아래도 이렇게 생겨먹은 반구가 나오겠죠. 반지름 6짜리, 반지름 3짜리. 됐어요? 자, 그러면은 3분의 4 파이 3의 3승에 2분의 1 위에 거 3분의 4 파이 6의 3승에 2분의 1. 자, 이 둘을 더하면 자, 이 아저씨의 부피가 계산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계산해 주시면 162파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다음 아저씨의 겉넓이를 구하래요. 자, 이건 완벽한 구고요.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돼요? 4파이 7의 제곱, 4파이 r제곱이니까. 됐어요? 그럼 이 아저씨는 196파이 이렇게 나오고요. 자, 이 친구는 자, 지금 따지고 보면은 9의 4분의 1을 떼버린 거야. 그러면 선생님 빗금친 이 빨간 부분은 반지름 3짜리 9의 겉넓이 4파이 3의 제곱에 4분의 3을 차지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여기 앞에 빗금친 거 떼보면요. 앞으로 빼보면 이렇게 돼 있는 반지름 3짜리 원이에요. 그럼 여기다가 반지름 3짜리 원의 넓이 더하면은 겉넓이가 완성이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 이 아저씨는 뭐 나오느냐? 36파이 이렇게 나옵니다. 4번 보겠습니다. 야구공의 겉면은 다음과 같은 합동인 조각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반지름의 길이가 3.6인 구 모양의 여기가 3.6이야. 자, 문제에서 이 한 개의 조각의 넓이를 구하래. 야, 이 둘을 합쳐서 이 야구공 구의 겉넓이가 완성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이 아저씨, 자, 4파이 r제곱 3.6의 제곱이죠. 그거에 뭐라고? 절반. 여기다 뭐 하면 돼요? 2분의 1 해주면 되죠. 그럼 계산해 주시면 25.92파이가 나옵니다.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116강이었고요. 자, 단원 마무리하기는 117강인데, 자, 문제 풀고 인강 들어주세요. 휴쌤입니다.